이번 강의에서는 푸리에 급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푸리에 급수라는 것은 뭐냐면 주기파 있죠. 주기파. 여기서는 이제 사각 펄스파인데요. 이러한 사각형 모양의 파형이 주기적으로 계속 반복되죠. 이런 것을 이제 주기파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주기파, 어떤 모양의 주기파든 계속 모양이 반복되는 주기파들은 이와 같은 푸리에 급수 형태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코사인과 사인의 항으로 계속 더해지는, 무한히 더해지는 그러한, 물론 상수가 있고요. 더해지는 그러한 급수 형태로 표현할 수가 있다. 이것이 이제 푸리에 급수가 되는데요. 굉장한 일이죠. 어떤 모양의 파형이든 코사인과 사인의 항으로 더해서 이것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계산하는 방법은 각각의 이제 요 계수 A0, AN, BN은 이와 같이 계산합니다. FX, FT가 주어지면 이와 같이 계산이 되는 거고요. 계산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와 같이 요 주기파, 사각 주기파에 대해서는 그럼 어떤 식으로 나오느냐 하면 푸리에 급수를 구해보면 이와 같은 걸로 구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자, 이것은 어떤 뜻이냐 하면요. 여기에 사각파가 원래 FT가 예요. 원래 FT인데 이것을 푸리에 급수로 표현하면 이와 같이 되는데 2분의 1, 처음에 이거는 상수죠. 상수는 요겁니다. 요거 직선이 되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항 요거는 요거까지 더한 거, 요 상수하고 두 개를 더한 거는 뭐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변하죠. 이렇게 변하는 이 사인 항 있죠. 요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세 번째까지 더하면 조금 더 요 하늘색 있죠. 하늘색. 조금 더 이제 사각파에 가까워지죠. 네 번째까지 더하면 조금 더 이제 이와 같이 좀 더 이제 요 모양이 가까워지고요. 자, 이것을 점점 뒤에 거를 계속 더해가면 거의 요 모양, 무한히 더하면 요 정확하게 요 사각형 모양으로 그렇게 표현이 됩니다. 자, 이것이 바로 푸리에 급수가 되겠습니다. 앞 페이지에서 푸리에 급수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모양의 주기파든지 이 코사인과 사인의 항을 더해서 표현할 수 있다. 이것을 설명을 했는데요. 자, 여기서 조금 더 상세하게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두 개 또는 그 이상의 주파수가 다른 정현파, 그죠? 정현파, 사인파 이런 모양을 합치면, 더하면 비정현 주기파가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자, 아래 그림처럼 이와 같이 사인파죠. 사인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좀 이제 이 크기가 다른 또 사인파입니다. 사인파가 있고 주파수가 다르죠. 주파수가 좀 높죠, 그죠? 높습니다. 자주 왔다 갔다 하니까요. 자, 이 두 개를 더하면 이런 모양의 파가 만들어져요. 이것은 이제 정현파가 아니에요. 정현파가 아닌 그런 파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각각 여러분들이 아마 이 각각 점들을 다 더해 보세요. 더해 보면 이 모양이 나와요. 이 모양이 자, 이런 식으로 되고요. 또 여러분들이 파이썬이나 이런 걸로 간단하게 그릴 수 있죠. T 값을 쭉 변화시켜가면서 두 함수의 값을 구하고 함수 값을 구하고 두 개를 더해주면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요. 그래서 정현파 두 개를 더해주면, 주파수가 다른 정현파 두 개를 더해주면 비정현파 주기가 만들어진다. 그죠? 합성파라고 하는데, 자, 이것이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그럴 때 이 기본파, 그러니까 두 개의 주파수가 서로 다른 정현파를 우리는 주파수가 낮은 것을 기본파, 그 다음에 높은 것을 점점 이제 고조파 이렇게 얘기해요. 고조파, 높으니까 고조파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여기서는 뭐 이제 3고조파 뭐 이렇게 지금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이 기본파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고조파들을 합치면, 고조파는 이제 수없이 많은 거죠. 합치면 임의의 어떤 주기파, 비정현 주기파를 표현할 수 있다. 자, 이것이 이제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낮은 주파수를 기본파, 그 다음에 낮은 주파수부터 점점 높아지는 주파수를 고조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앞에서 푸리에 급수라는 것은 어떤 주기 모양의 주기를 갖는 어떤 모양의 파든지 사인과 코사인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이것이 푸리에 급수인데요. 이번에는 비정형 주기파를 직류파와 기본 고조파, 기본파와 고조파들의 합으로 표현될 수 있다. 분해할 수 있다. 이런 거죠. 나누어서 분해할 수 있다. 이렇게 바꿔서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직류파라는 것은 직류 성분의 파형의 이제 평균 값을 나타내고요. 다시 말하면 직류파죠. 이와 같이 선형인 그런 파고요. 기본파는 비정현파와 주기가 같은 파입니다. 그러니까 비정현파가 이렇게 있을 때, 비정현 주기파가 있을 때, 여기까지가 한 주기죠. 자, 그럴 때 이거와 같은 주파수, 그러니까 한번 이와 같이 요렇게 정현파가 있을 때 이것이 이제 기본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고조파는 기본 주파수의 정수배예요. 기본파의 주파수의 정수배, 뭐 2배, 3배, 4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것을 이제 고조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3고조파에서 기본파의 주파수의 3배가 되는 이제 그런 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푸리에 급수 전개를 좀 이제 공식을 한번 보겠는데요. 자, 주기파는 이와 같이 표현이 되죠. 이것이 어떤 뜻이냐면 ft라는 어떤 함수가 있을 때 그 함수에서 t만큼 이제 더해지는 거예요. 더해졌을 때 그 함수는 원래 함수하고 같은 거죠. 다시 말하면 계속 모양이 반복되는 거예요. 모양이 반복되는 파를 얘기를 합니다. 이 모양이 사인파든 어떤 모양의 파든지 간에 모양이 반복이 되기만 하면 이것을 이제 푸리에 급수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을 표현하면 이와 같이 됩니다. 이와 같이. 자, 요거는 이제 풀어서 쓴 거고요. 이와 같이 되는 거죠. 상수가 있고 직류파죠. 이건 직류 성분이 되는 거고요. 여기에 이제 코사인 n 오메가 0 t 돼 있죠. n은 이제 1부터 무한대까지예요. 그래서 기본파 n이 1일 때, 고조파 이제 n이 2일 때, 3일 때 이렇게 쭉 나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계수가 붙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bn이고 사인 항이 들어가 있고요. 그러니까 어떤 모양의 주기파든 코사인과 사인의 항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항을 각각을 보면 크기가 다를 수가 있고 여기에 주파수가 다르죠. n이 붙어서. 자, 그래서 이와 같이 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푸리에 급수 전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요 A0는 이와 같이 구해주고요. ft는 이제 주어지겠죠. 어떤 함수 ft가 주어지면 이런 꼴로 바꾸어서 표현하는 거잖아요. 근데 ft가 주어졌을 때 그때 한 주기 동안에 적분을 해주고 주기를 나눠줍니다. 그럼 A0가 구해지고요. 자, AN은 여기에서 0에서 t까지 ft하고 코사인 n 오메가 0 t dt 해서 이것을 적분해 주게 되는 거고요. 자, bn은 이와 같이 구해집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런 공식 좀 외워서 외워두기를 바랍니다. 예제를 한번 풀어보겠는데요. 아래와 같이 직사각파의 주기 함수죠. 직사각파 모양이 계속 반복되는 그러한 함수일 때 푸리에 급수로 전개하여라, 그런 문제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주기가 어떻게 됩니까? 주기가 2파이죠. 2파이. 모양이 2파이마다 계속 반복되니까요. 자, 그렇게 되고 함수가 존재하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여기까지만 존재하고 여기는 0이죠. 그렇게 되니까 이와 같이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0에서 2분의 t까지, 2분의 t가 요 파이죠. 파이까지가 a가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0입니다. 자, a0는 이와 같이 구할 수 있죠. 자, 그래서 그대로 넣으면 a가 0에서 2분의 t까지 a를 적분해 주면 되죠. 다시 말하면 이게 면적 구하는 거예요. 면적을 구하면 적분해 주면 이와 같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분의 a가 구해지게 되겠습니다.
자, AN을 구해 보겠는데요. AN의 공식은 이와 같이 되죠. 여러분 이제 AN 여기서 AN, BN, A0가 왜 그렇게 되는지는 이제 설명을 하지 않았는데요. 이거는 이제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결과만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FT는 A죠. A고 0에서 파이까지, 그렇죠? 파이까지 이와 같이 됩니다. 그래서 2분의 t까지니까 2분의 주기까지니까 이와 같이 돼서, 자, 이것을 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적분하면 n분의 1이 나오죠, 앞에. 그리고 sin nt 이렇게 돼서 0에서 파이까지 적분하면 이것은 0이 됩니다. 파이를 넣어도 0이고 sin은 0을 넣어도 0이죠. 그래서 0이 되는 거고요. 자, bn을 계산하면 bn은 여기 sin 들어가죠. sin이 들어가서 t는 2파이가 들어갔고요. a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것을 적분하면 이와 같이 되고 정적분하는 거죠. 이렇게 넣으면, 자, 이것은 파이 넣으면 마이너스 1이 되고 0 넣으면 1이 되죠. 자, 그래서 그 결과는 이와 같이 계산이 됩니다. 그러니까 n이 2, 4, 6 이렇게 될 때는 여기가 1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전체가 0이 되죠. 그리고 1, 3, 5일 때는 마이너스 1이 되고요. 요 항이. 그래서 값이 플러스 이와 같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앞에서 A0를 구했고 AN은 0이었죠. 그리고 BN은 이와 같이 구했습니다. N이 1, 3, 5 이렇게 되고요. 주기가 2파이고 오메가 제로는 이제 오메가 제로는 뜻이 뭡니까? 이게 각속도죠. 주기 t분의 2파이. 한 바퀴를 도는데 주기, 그죠? 주기 걸리는 시간을 나눠주면 각 속도가 되고, 자, 이거는 2파이 f 주파수, 그죠? 주파수 f 이렇게 할 수 있죠. 여기서 f하고는 달라요. 자, 그러면 이 푸리에 급수로 전개를 하면 이와 같이 되는데, 여기에서 A0와 AN, BN을 각각 다 구했잖아요. AN 이 항은 0이 되는 거고요. AN이 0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상수항, 직류항 2분의 A가 되고 나머지는 이와 같이 되는 거죠. 이와 같이 요것을 이제 그대로 n이 1부터, 그죠? 1부터 2, 3, 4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1, 3, 5, 2는 빼고요. 1, 3, 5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에 이제 n이 n 대신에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오메가 제로도 1이니까 이와 같이 이제 계산이 됩니다. 자, 이것을 그래프로 그려보면 아래와 같이 되는데, 원래 함수는 요거 파란색으로 표현된 요 직사각형 모양의 구형파였죠. 네, 구형파가 원래 FT가 되는데 푸리에 급수로 전개를 하면 이와 같이 된다는 건데요. 자, 먼저 2분의 A라는 것은 요금이 되고, 요거 그렇죠? 요 직류파, 요거 2분의 A, 예, 그러니까 0.5죠. 0. A가 여기서는 이제 A가 1로 지금 세팅을 했는데요. 지금 0.5가 되죠. 0.5가 되고, 그 다음에 요거까지 상수항과 첫 번째 항까지 더한 것은 요 녹색 파형입니다. 녹색 파형, 그죠? 녹색 파형.
그리고 세 번째 항까지 더하면 이것이 하늘색이죠. 하늘색 파형까지가 되고요. 요거 이제 네 번째까지 더하면 이와 같이 고동색의 이러한 파형이 되는데요. 다섯 번째 더하면 좀 더 이제 이 사각형 모양에 가까워지게 되겠죠. 자, 이 그래프를 잠깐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주파수가 낮은 것, 그러니까 이건 직류항 빼고, 직류항은 이 shift 시키죠. 그죠? 원래 사인은 0부터, 그죠? 0부터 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보면 이만큼 shift 시켰잖아요. 이만큼, 그죠? shift 시킨 것이 바로 직류 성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 2분의 1, 0.5만큼 이동시켰고요. 그 다음에 요 항은 뭐냐면, 요 항은, 자, 요 항은 이제 요거죠. 요걸 두 개 더한 거예요. 더하면 요 사인파 모양이 요거죠. 자, 그러니까 저주파, 이게 이제 기본파죠. 기본파는 뭐냐면 원래 이 비정현 주기파의 큰 모양이 결정해요. 큰 모양이 결정하고, 주파수가 높아질수록 어떻게 됩니까? 주파수가 높아질수록 상세한 부분을 표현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자, 그러니까 저주파는 신호의 전체 모양을 결정을 하고, 그렇죠? 모양을 결정하고, 사각파일 때, 다른 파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주파수가 높아지면 세밀한 부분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여기서 계속 이제 고주파 부분을 계속 더해주면 요 사각파 모양하고 똑같이 그런 파형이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파형이 주기파의 파형의 대칭성을 한번 보겠는데요. 여현대칭, 우함수파라는 것은 이 세로축 FT축의 대칭인 거죠. 양쪽이 대칭이잖아요. 그죠? 모양이 똑같죠. 요 모양하고 요 모양하고 똑같고, 또 요 모양하고 요 모양하고 똑같고요. 요걸 기준으로 딱 포개지는 그러한 파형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FT는 마이너스 FT, 마이너스 FT랑 같은 거죠. 그러니까 F 마이너스 T하고 같은 거죠. 자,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T 대신에 마이너스를 넣어도, 여기에 T가 있으면 마이너스를 넣어도 그것이 같다는 거죠. 자, 이것이 이제 우함수파가 되는 거고요. 자, 기함수파는 마이너스를 넣으면, T 대신에 마이너스를 넣으면 마이너스를 앞에 해준 거와 같아요. 다시 말하면 여기 이제 FT다 그러면 T, 여기에서 T에서 FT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T 대신에 마이너스를 넣으면 이쪽이 되잖아요. 이쪽인데 이쪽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죠. 자, 이게 이제 플러스인데 여기는 마이너스죠. 그렇죠? 자, 그렇게 돼서 이 원래 ft에다가 마이너스 t를 넣으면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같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ft가 여기고 여기는 마이너스를 넣으면 여기가 되는데, 여기에서 여기가 되는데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다시 마이너스를 앞에 붙여준 거죠. 그러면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이것은 원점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원점에서 회전을 딱 시키면 180도 회전을 시키면 딱 겹쳐지죠. 자, 이러한 파를 정현대칭 또는 기함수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반파 대칭은 뭐냐면 2분의 1 주기에 대해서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원래 값과 같다는 거죠. 자, 예를 들면 t1이 있을 때 여기에요. 여기에서 t 플러스 2분의 t만큼 이제 더해준 거예요. 그럼 요 위치예요. 요 위치의 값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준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된 거예요. 요 위치죠. 이렇게 되는 것을 이제 반파 대칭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니까 어떤 반파만큼 갔을 때, 반주기만큼 갔을 때 그것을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 부분이 그렇죠. 요 부분이 마이너스, 요 마이너스를 요만큼 더해주면 더해주고 더해주면 이제 요 위치가 되는데 마이너스가 되니까 여기죠. 자, 그러니까 이런 경우를 우리는 반파 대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대칭파일 때 이것이 푸리에 급수를 전개를 해보면 어떤 항들이 이제 없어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우함수일 때는 직류 성분과 코사인 항만 존재해요. 그리고 이제 bn은 0이 되고요. 그 다음에 기함수일 때는 사인 항만 존재합니다. 두 개 다 없어지고 bn만 존재하게 되고, 반파 대칭일 때는 상수항이 없어지고 코사인 항과 사인 항만 존재하는 이런 형태로 나타나게 되겠습니다.